얘들아, 지금 한참 프리즈 서울이 키아프와 함께 진행되고 있잖아. 나도 이 일에 있었던 VIP press day에 다녀왔는데 사람 진짜 많이 왔더라. VIP라고 티켓 줘놓고 2시간씩 줄을 서게 했으니 아니 이럴 거면 티켓 수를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미 fair 앞두고 한 달 전부터 갤러리들이 출품할 작품 리스트를 다 돌렸기 때문에 사실 뭐 이미 작품들은 주인이 생긴 상태로 fair에 걸린 게 대부분이긴 했어. 나도 계속 메일로 PDF가 오는데 뭐 그냥 한번 실제로 본다는 의미가 있었지. 사실 프리즈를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했는데 막상 가보니 인사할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 또 프리즈 이후에 애프터 파티가 각 갤러리별로 많았는데 나는 갤러리 페루탕, 국제갤러리 그리고 VSF 갤러리가 돌체앤가바나와 함께한 파티 이렇게 돌고 왔는데 연예인이 와 진짜 많더라. 핵심 이야기를 이제 슬슬 이야기해보자.
프리즈 서울? 그건 뭐가 다르지? 뭐 입고 가지? 그림 살 땐 어떻게 하지? 아트페어에서도 할인해달라고 해도 되나?
자, 오늘은 이 젤리가 아트페어 안 가본 티내기 싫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키아프도 작년보다 규모가 꽤 커졌어. 역대급 규모야. 작년 키아프는 코엑스 1층의 A, B홀에서 열렸는데 이번 프리즈 서울은 1층, 3층에 A부터 D홀까지 전관 그랜드 볼룸까지 사용해서 코엑스에 있는 전시공간이라는 공간은 다 사용한다고 보면 돼. 얘들아, 이게 지금 핵심이다. 너무 막 정장이나 하이힐 이런 거 신는 거 촌스러워, 촌스러워. 사실 제일 고수들은 아트페어 갈 때 운동화 신고 가는 거야. 왜 청담동 갤러리아 명품관 가면 정작 청담동 주민들은 편하게 입고 오는 거 알지? 근데 꼭 이상하게 멀리서 온 사람들이나 처음 온 사람들만 화려하게 입고 오는 거 알지? 진짜 미술이 편하고 미술에 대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재미로 편하게 가는 거야. 놀이동산 놀러 갈 때 우리가 정장이나 하이힐 신고 가니? 자, 이게 누구야? 이거 디카프리오야. 이게 웬 마트 갔다가 찍힌 디카프리오 사진이냐고? 이거 top tier art fair인 아트바잘에 줄 서 있는 디카프리오 사진이야. 봤지? 진짜 고수들은 이렇게 입고 간다니까? 편하게 입고 무조건 멋진 운동화 하나 신어. 한정판 운동화면 더 좋고. 물론 화려하게 꾸미고 명품으로 치장하는 걸 평소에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지. 특히 사모님들 같은 경우 뭐 명품으로 화려하게 꾸미고 오시는 경우도 있지. 근데 이 정도의 취향과 라이프스타일을 갖고 있는 컬렉터들은 이미 gallerist들이 다 아는 사람들이야. 다 알아, 다. 너가 아트페어가 처음인데 좀 힙해 보이고 싶다? 그러면 무심한 듯 편하게 입고 한정판 운동화 딱! 완전 끝이야. gallerist들도 보고 어? 쟤 뭐지? 처음 보는 사람인데? 힙하네? 이런 느낌을 딱 받게 만들어야 돼. 너무 졸부같이 하고 가면 그거 더 무시해. 미술하는 애들이 까다로워요 또. 그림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정말 취향이 있고 미술을 좋아하고 편하게 생각하고 존중하고 그런 사람한테 팔고 싶거든. 한정판 운동화는 gallerist들도 다 알고 있어. 크림 관계자들 이거 보고 있나? 이젤리 스폰서 찾고 있는 거 알지? 잘 부탁해요. 아, 그리고 가끔 선글라스 쓰고 오는 애들 있는데 <laughs> 아니 무슨 페어장에서 무슨 선글라스야? 그림 보러 온 거 맞아? 아니 웬 이용진처럼 노란색 선글라스 쓰고 가서 왜 이렇게 그림이 전체적으로 노래요? 할 거 아니지? 아우, 선글라스 끼고 있는 사람들 정말 너무 좀 그래.
프리즈 같은 경우는 워낙 큰 아트 페어이기 때문에 보통 대부분 몇 천만 원짜리부터 시작할 거야. 그래서 초보들은 그냥 가서 눈요기 한다고 생각하면 돼. 프리즈에서 요즘 트렌드나 유명한 작품들도 좀 보고 그 다음에 키아프에서 구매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야. 키아프에 가면 아무래도 국내 작품들도 많고 신진 화가들도 많아서 가격대가 괜찮은 경우들도 있어. 키아프랑 프리즈가 같은 곳에서 하니까 일석이조 아니겠어? 아무튼 작품을 사려고 가는 거면 공부를 많이 하고 가는 걸 추천해. 그래야 더 좋은 피스를 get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림을 사려고 하는데 어떻게 사지? 미술을 사랑하는 느낌을 줘야 하니까 먼저 작품에 대해 설명해달라고 하는 게 좋을까? 사실 약간 이런 비유가 딱 맞을지 모르겠지만 뭐 마트 가서 우리가 뭐 음식 살 때 아니면 과일 같은 거 살 때 있잖아. 우리가 그 과일 설명해달라고 하니? 그런 거 아니잖아. 그냥 이 사과 얼마예요? 뭐 아니면 이 사과 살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런 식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면 돼. 오히려 작품에 대해 설명해주세요 하면 약간 좀 짜쳐. 관람은 미술관 가서 하는 거고 여기 장사하는 곳이야 사실. 페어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설명할 시간이 어딨니? 세일즈하는 사람들 바빠 죽겠는데 사지도 않을 것 같은 사람한테 시간을 쓰겠어? 근데 사실 얼마냐고 물어보면 자연스럽게 설명도 해주기 마련이야. 그러니까 초보티 내기 싫으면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면 괜찮을 것 같아. 뭐 안 된다고는 할 수 없지. 어느 정도는 DC가 사실 가능해. 근데 처음 사는 사람이 바로 할인 얘기부터 꺼내봐. 팔기 싫지 않겠어? 나이스하게 대화 나누다가 조심스럽게 혹시 네고 되냐고 물어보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긴 해. 이 사람한테 잘해주면 나한테 또 사러 오겠다. 이런 이미지를 주는 대화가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해준 대로 하면 돼. 한정판 운동화 딱 신고 편하게 입고 작품 훅훅 돌면서 이거 팔렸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때? 딱 멋있겠지. 크림 보고 있지? 아트페어 주간에 맞춰서 곳곳에서 사이드 이벤트들이 많이 열렸었어. 9월 1일에는 한남동에서 한남나잇, 2일에는 삼청동에서 삼청나잇이 열렸어. 갤러리들이 지역별로 하루하루 정해서 자정까지 문을 여는 거야. 원래 갤러리가 한 5시, 6시 정도밖에 안 하잖아. 근데 이번에는 밤 12시까지 열고 돈도 안 받고 뭐 샴페인이나 화이트 와인도 주고 이랬다니까. 한정판 운동화 딱 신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공짜 술 얻어먹고 노래도 듣고 작품도 보고 사람들 인사도 하고. 어때? 너무 기대되지 않아? 미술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모두가 즐겁게 즐기는 그런 디저트 같은 문화가 됐으면 좋겠어. 바로 나 젤리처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 그럼 안녕!